안 하잖아. 라이브로 했잖아요. 장민호의 매력이 이겁니다. 박수! 야, 이 사람아 뭔가 야!
야, 야, 이 사람아, 야, 이 사람아, 좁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야, 잘한다, 잘한다.
tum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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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야, 이렇게 잘 부르면 나 어떻게 노래 부르냐. 장민호에게 박수!
여러분 고맙습니다.
의리의 사나이 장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제 이것으로 끝을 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진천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특히 이제 군수님과 우리 진천군 직원들 일 잘한다고 칭찬 많이 해주세요. 알았죠? 조영구의 야 이 사람아 노래 들으면서 가세요. 노래 한번 더 틀어주세요.